안녕하세요. 독일 삶에서 십구 년째 비행하고 있는 승무원 아줌마예요.
대부분
대부분 승무원들이 제일 가기 싫어하는 비행이 바로 이곳인데요.
바로
바로 인도 비행이에요. 근데 저는 인도가 참 재밌고 음식도 입에 딱 맞아요.
점심
점심 뷔페 가서는 단돈 이만 오천 원에 양고기 뜯고 갈릭난에 버터치킨 찍어 먹고 가성비가 짱이에요.
캐시
캐시미어는 여기가 제일 싸다며 독일 동료가 끌고 갔어요. 인도 사장님이 제 목에 스카프 쫙 걸어주시면서 여기 아시아나 승무원들 이거 다 사가요 하시는데 아, 저한테는 비싸요 하고 정신 차리고 나왔네요.
여기 아 하고
다 같이 택시 타고 인디아 게이트에 가봤어요. 아, 에어컨 키려면 이 달러 추가입니다.
인도인
인도인들은 저를 찍고 저는 그들을 찍고, 아니 평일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은 처음 봐요.
그리고
그리고 그 반대편 대통령궁까지 걸어갑니다. 여기서 팁은요, 같은 택시 아저씨와 돌아가는 시간 약속하고 같은 택시 타고 호텔로 가는 거예요. 안전하고 최고예요. 이렇게 물가 싼 곳으로 비행 오면 이십만 원 체류비 중에 정말 오만 원도 안 쓰고 돈 벌고 가는 거예요. 제 비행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육십오 세까지 비행하자 화이팅!